안녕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 오늘은 7월 2일 토요일 12시 반입니다. 저는 필라테스를 갔다가 집에 왔어요. 밥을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먹을 것은 저 진짜 오랜만에 여러분 더반한을 주문했어요. 더반한 저 진짜 유튜브 처음 시작하고 한 1, 2화? 3? 하여튼 10화 안에 나온 뒤로 한 번도 나온 적이 없거든요. 그게 벌써 2년 전이에요. 근데 갑자기 더반한이 생각이 나가지고 이번에 주문을 했거든요. 더반한에서 요즘 제가 더반한 잘 안 봐서 몰랐는데 요즘 쿠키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쿠키들 킹쿠키? 킹쿠키? 그랬는데 이름? 그래서 한 5개를 주문을 했고 오늘 먹을 것은 요거 티라미수 크치 쿠키. 이게 꾸덕한 쿠키라서 쿠키라고 하신 것 같더라고요. 이거 먹을 거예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어제 미리, 제가 어제 도착했거든요, 얘네들. 그래서 어제 미리 소분 다 한 상태에서 냉동실에 넣었어요. 먹어볼게요. 맛있을 것 같아. 크림치즈랑 맛있다. 커피맛 쿠키. 커피맛 쿠키에 크림치즈. 제가 좋아하는 완전 꾸덕찌덕한 식감이에요. 제가 또 이런 크림치즈 잔뜩 들어간 꾸덕한 쿠키 되게 좋아하거든요. 전 바삭한 쿠키보다 꾸덕한 거 좋아해요. 저 오늘 필라테스 쌤한테 필테 동작들 잘한다고 칭찬받았어요. <laughs> 근데 또 요즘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오시네요? 이러셔가지고 <laughs> 제가 일이 바쁘다 보니까 평일에 계속 맨날 야근이니까 수업을 못 가거든요. 그래서 주말에 한 번씩 가는데 쌤이 그걸 알아보시고 좀 더 자주 와야 된다며. 죄송합니다. 바빠요. 고의가 아닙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 이제 다른 것도 먹어봐야 되기 때문에 밥만 먹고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가져올게요. 와, 꾸덕해. 와, 엄청 꾸덕하다. 뭐야 이거? 대박. 여러분 진짜 꾸덕해요. 미쳤다. 여러분, 이거는 코지베이커리 황치즈 푸딩. 아니, 엄청 꾸덕해요 이거. 이거 지금 이렇게 푸는 대로 숟가락 자국 난 거 보이세요? 제가 얘는 이틀 전에 와가지고 이틀 동안 냉장 숙성해놨는데 와, 진짜 꾸덕하다. 이거 내가 캡처해놨나? 응, 해놨네. 황치즈 쿠키 푸딩. 아, 코지베이커리에 그 황치즈 쿠키 있죠? 그거의 푸딩 버전이래요. 오, 이거 프레첼도 비건인데 이제 황치즈랑 크림치즈가 논비건이라서 얘 전체적으로 논비건 쿠키이고, 여기 밑에 보시면 요렇게 쿠키들 있거든요. 이렇게 쿠키가 박혀있는데 요거는 통밀이랑 아몬드 가루로 만든 비건 쿠키래요. 먹어볼게요. 쿠키 맛있다. 뭐야? 쿠키가 되게 고소해서, 그리고 황치즈 크림은 많이 자극적이지 않아서 이거 황치즈 입문자분들도 드실 수 있겠는데요? 저는 조금 더 황치즈가 셌으면 하는 바람이 있긴 해요. 이거 진짜, 진짜 꾸덕해요. 크림이 엄청 묵직하고 이렇게 쿠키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제가 푸딩을 3개 샀거든요. 여기 피스타치오 치즈 푸딩 이거랑 블루베리랑 황치즈 이렇게 3개 샀거든요. 진짜 맛있네. <laughs> 근데 짠맛이 조금 약하다. 짠맛이 조금 더 셌으면은 훨씬 제 스타일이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너무 꾸덕하다. 이거 완전 그냥 케이크 수준으로 꾸덕한데요?
보일지 모르겠지만 안에 쿠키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서 안 그래도 꾸덕한데 크림 자체도 텍스처가 되게 꾸덕해요. 맛있잖아. 자극적이지 않아서 술술 들어갈까. <laughs> 여러분, 그 레오제이님 찐친 그 영상들 보세요. 저 진짜 <laughs> 너무 웃겨. 너무 재밌어요. 위에 이거 쿠키 봐요. 엄청 묵직해요. 와, 이 쿠키가 너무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안녕. 오늘 먹을 것은 코지베이커리의 피스타치오 푸딩. 이거는 크림치즈 부분 때문에 논비건이고요. 피스타치오가 막 그렇게 진하지는 않다고 하셨어가지고 그 강도 자체는 기대를 하지 않고 먹겠습니다. 엄청 연할 거라고 생각하고 <laughs> 먹어서 그런지 꽤 진한데요, 이 정도면? 이 쿠키지 부분 너무 맛있어요. 맛있는데? 저는 너무 맛있는데요? 이 정도면 꽤 진한 것 같아요. 맛있어. 이렇게 쿠키층이 이렇게나 많아요. 이러니까 꾸덕하지. 맛있다.
쿠키지. 쿠키지 엄청 많이 들었어.
두환이 가게 앞에 있는 차 그거 얼마 주고 빌렸어?
타고 다니라고 저 줬어요.
미정이 얘 논한 거야, 아빠? 대박 잡았어?
잘 안 보이는데 덜어서 먹을까요? <laughs> 이렇게 덜어서 먹을게요. 이렇게. 쿠키지 엄청 많죠? 미쳤어. 안녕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이번 주는 토요일만 쉬는 날이어가지고 아침에 좀 일찍 눈이 떠져서 장을 보고 그리고 오는 길에 이거 사왔어요. 따옴바 납작복숭아 맛. 그것도 샀거든요. 딸기맛? 근데 이거 먼저 먹어보려고. 오, 뜯자마자 복숭아 냄새. 대박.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약간 노란 거 보이세요? 이 노란 거가 복숭아인가 봐요. 복숭아 냄새. 복숭아 알갱이 막 씹혀요. 아이스크림 살짝 쫀쫀한데? 맛있다. 제가 지금 완벽한 쌩얼이라 몰골이 좀 이렇습니다. 눈썹도 안 그렸어요. 눈썹 안 그리면 여기 끝이 살짝 연해요. 여기 앞쪽은 숱이 많은데 여기 뒤쪽이 조금 연해서 맛있다. 이게 생과육이 들어가 있네. 복숭아 알갱이가 씹히는 게 맛있다. 75칼로리밖에 안 해요. 이건 그냥 비타민 먹는 거라고 할 수 있지.
납작복숭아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맛있네요. 여러분 저 <laughs> 차이 보이세요? 이렇게 됐어요. 그나마 이쪽은 조금, 진짜 조금 여기가 옅거든요? 그나마? 근데 여기는 제가 이렇게 하였었답니다. 아주 그냥 속상해 죽겠어. 여러분 더워서 에어컨 켜야겠어요. 안녕 여러분. 전 편집하러 갑니다. 여러분 요거는 은비스 브레드의 케이콘이고요. Salty 바닐라예요. 케이콘은 케이크랑 스콘을 합한 말이라고 하거든요. 요렇게 스콘 위에 크림 이렇게 얹어져 있는 케이크. 이거 얼먹하면 맛있다고 해가지고 케이콘 얼려뒀어요. 어제 도착했거든요. 여러분 조금 녹여올게요. <laughs> 여러분 녹았어요. 녹았어요. 이 정도는 풀 수 있을 것 같아. 약간 요런 느낌. 먹어볼게요. 맛있을 것 같아서 맛은 보려고. 안에 스콘이랑, 근데 이거 너무 불안불안한데? 위에 바닐라 크림. 바닐라빈 박혀있어요. 보이실라나? 바닐라빈 코코. 완전 아이스크림 같다. 약간 스콘. 요렇게 카라멜 부분 같이 먹으니까 솔티 같긴 하다. 조금 더 녹아야 될 것 같은데? 또 너무, 어머, 깨뜨렸어. 너무 얼어 있어도 크림이 더 해서 한 5분, 10분?
그 정도면 해동을 하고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밑에가 아예 스콘이고 스콘 위에 이렇게 크림을 쌓은 것 같아요. 떠먹기랑은 살짝 다른 느낌? 가루가 결정체가 씹히는데 뭐지? 소금인가? 이 스콘이 다 바스러져요. 그래서 먹을 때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이게 크런키다. 크런키가 있네. 요게 씹히는 거였구나. 근데 쏘쏘? 그냥 스콘에 크림 올린 느낌이에요. 여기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짠! 여러분, 요거는 제가 사온 1994양과점. <laughs> 아까 한 2시쯤 사와서 잠깐 냉동실에 넣어뒀다가 지금 5시 다 됐거든요. 먹는 거예요. 요건 새로 나온 그거 피스타치오 아몬드 갸또. 드디어 먹어봅니다, 여러분. 이 자국 미쳤다. 뭐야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와, 이 자국 봐요. 엄청 꾸덕해요. 근데 피스타치오 분들. 뭐야, 너무 맛있는데?
아, 진짜 꾸덕해요. 피스타치오 맛 진짜 진해. 갸또층이 되게 두껍고 이 시트가, 근데 시트가 뭘까? 아, 너무 맛있다. 피스타치오 아몬드 갸또는 아몬드 바닐라 베이스에 피스타치오 페이스트를 넣어서 반죽을 하셨대요. 아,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마블링이 있구나. 그런 상태이고 피스타치오 가나슈 들어가고 위에 우유 크림 그리고 피스타치오 분태. 아, 너무 맛있다 이거. 아니, 피스타치오 크럼블 치즈도 맛있거든요. 근데 이게 훨씬 꾸덕해요. 훨씬 약간 갸또 빵스럽고 그건 조금 치케에 더 가까운? 아니지, 치케지 그건. 가까운 게 아니라. 두께 보세요. 이게 한 입에 다 넣을 수 있겠어요? 아니, 뭐야. <laughs> 한 입에 다 넣을 수 있을까요? <laughs> 뭐라는 거야? 너무 맛있다. 맛있네. 맛있어. 빵딩스. 꾸덕해. 요런 느낌. 이쪽이 더 잘 보이나? 진짜 꾸덕하다. 맛있어. 저는 확실히 이런 크림이 더 좋은가 봐요. 이렇게 갸또도 이렇게 갸또는 궁둥수보다 이런 부분이 훨씬 좋아요. 크림 많은 부분이랑 궁둥수 무조건 같이 먹어야 돼.
하시는데 도둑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고 일어나니까 60만 됐어.
바람 쐴게 조심. 안녕 여러분. 회사에서 또 오랜만에 촬영을 하네요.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13일이에요. 오늘 저는 아침에 라미쿠키가 너무 생각나서 먹으려고 주문했어요. 라미쿠키 진짜 오랜만이죠? 넣어서 부셔서. 너무 오랜만이야. 이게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냉동으로 주문했는데 조금 녹긴 했는데 이건 마카다미아. 너무 맛있구만. 오늘도 힘을 내야 되기 때문에 맛있다. 마카다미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안녕. 짠! 오늘 아침은 너티베이커리. 너티베이커리 정말 오랜만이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뽀또 크럼블. 너티베이커리 뽀또콘 크럼블 먹을 거예요. 짜자잔. 맛있겠죠? 너무 오랜만이야. 이거 그죠? 맛있다. 근데 이건 제가 오랜만에 먹어보는 거잖아요. 이게 뭔가 그 황치즈의 자극적인 맛이 좀 줄어든 것 같아요. 기분 탓인가?
너무 맛있다. 원래 진짜 황치즈 맛이 난 크럼블이었는데 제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좀 연해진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자극적이라고 느낄 수도 있는 크럼블이었거든요. 요거는 인빙 쿠키, 인절미 빙수 쿠키인가 봐요. 요렇게 떡이 있는 것 같은데 제 스타일일진 잘 모르겠네요. 제가 떡 뜨는 걸 잘 안 좋아해서. 완전 인절미 맛이네. 완전 인절미 가루에 뭉쳐진 맛. 그닥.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떡도 딱딱하고. 그냥 남은 요거 먹겠습니다. <laughs> 얘는 알먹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떡이 있어서 안 씹혀.
똑바로 읽어도 거꾸로 읽어도 우영우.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인도인, 별똥별. 우영우.